쥐띠는 십이지지의 첫 번째에 해당하며 음양으로는 양에 속하고 오행으로는 자수에 속합니다. 자수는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마치 강물이 굽이굽이 흐르며 장애물을 자연스럽게 피하듯이 쥐띠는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신속하게 적응하는 능력을 지닌 존재입니다. 세상의 모든 것은 흐름을 타고 돌고 돕니다. 마치 계절이 바뀌고 강물이 흘러가듯 우리의 인생도 순환하며 변화를 맞이합니다. 때로는 높은 곳에 올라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기도 하고 때로는 낮은 곳에서 시련을 겪으며 방향을 잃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변화에 어떻게 반응하느냐입니다. 운이 좋을 때는 그 흐름을 더욱 키우고 활용해야 합니다. 마치 순풍을 받은 배가 돛을 활짝 펼치고 나아가듯이 기회가 왔을 때 머뭇거리지 말고 과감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반면 운이 정체되거나 하락하는 시기라면 낙심하기보다 이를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어려움 속에서 배운 것은 결국 더 큰 도약의 발판이 되기 마련입니다. 지금 어려운 시기를 지나고 있다면 좌절하지 말고 이 또한 지나가겠지 하고 잘 견뎌내는 게 중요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쥐띠 분들의 이천이십오 년 사월 운세를 날별로 알려드릴게요. 저장하시고 날마다 참조하시면 삶에 도움이 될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사월은 쥐띠에게 새로운 기회를 가져올 수 있는 달입니다. 봄 기운과 함께 성장과 발전의 운이 강하게 들어오며 특히 금전운과 인간관계에 있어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됩니다. 다만 조급함을 경계하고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일일 화요일, 따스한 봄바람이 새로운 계절을 알리듯 오늘은 나의 인생에도 신선한 변화가 깃드는 날이로다. 지난날의 고민들은 지나가는 구름처럼 흩어지고 마음속 깊이 품었던 목표들이 뚜렷한 형상을 드러낸다. 길 위의 첫 발자국이 가장 중요한 법, 오늘 세운 계획과 결심이 내일을 꽃피울 씨앗이 될 것이다. 과거의 실수를 거울 삼아 더 나은 미래를 향해 한 걸음 내디딜 때 운명은 내 편이 되어줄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수요일, 맑았던 하늘이 때때로 구름을 품듯 오늘은 마음이 흔들릴 수도 있는 날이로다. 사소한 일에도 감정이 요동칠 수 있으나 큰 강도 조용히 흐르며 모든 것을 품듯 차분한 마음이 결국 나를 지켜줄 것이다. 빠르게 흘러가는 감정의 물결 속에서 침착함이란 작은 배를 띄우고 흐름을 따라 유유히 나아가면 마음의 평온이 다시 나를 감싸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삼일 목요일. 황금빛 햇살이 대지를 비추듯 오늘은 재물운이 나에게 미소 짓는 날이로다. 그동안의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 뜻밖의 기회나 예상치 못한 수익이 찾아올 것이다. 흐르는 물은 결국 강을 이루듯 작은 수익도 쌓이면 큰 부가 되나니 신중한 관리와 지혜로운 선택이 나의 풍요를 더욱 단단히 만들어줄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사일 금요일. 고요했던 호수가 바람에 흔들리듯 오늘은 인간관계에 작은 파동이 일 수 있는 날이로다. 말 한마디가 불씨가 되어 갈등을 키울 수도 있으니 현명한 언행으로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리라. 나의 말이 바람이라면 상대의 마음은 촛불이니 세심한 배려가 결국 관계를 지켜줄 것이다. 차가운 밤이 지나야 따뜻한 아침이 오듯 마음을 넓게 가지면 작은 오해는 곧 풀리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오일 토요일 청명절. 봄날의 들판에 새싹이 돋아나듯 오늘은 새로운 인연이 움트는 날이로다. 잊고 지냈던 사람들이 다시 다가오고 뜻밖의 만남이 나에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것이다. 인연이란 씨앗과 같아 어떤 마음으로 가꾸느냐에 따라 한순간의 바람이 될 수도 평생을 함께할 큰 나무로 자랄 수도 있으니 소중한 사람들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할 때 더욱 값진 관계로 이어질 것이다. 일주차 총운. 새로운 시작과 기회의 문이 열리는 한 주. 감정의 기복과 인간관계의 갈등을 현명하게 넘기면 재물운과 인연운이 빛을 발할 것이다. 삶의 흐름 속에서 조화롭게 나아간다면 이 봄의 기운이 더욱 풍요로운 미래를 선물해 줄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육일 일요일. 새벽의 어둠이 걷히고 태양이 떠오르듯 오늘은 집중력이 더욱 빛을 발하는 날이로다. 그동안 어렵게 느껴졌던 일들도 오늘만큼은 손쉽게 해결될 것이며 지식과 지혜가 깊어지는 하루가 될 것이다. 공부든 일이든 한 가지에 몰입하면 놀라운 성과를 이룰 것이며 그 성취감이 나의 내일을 더욱 밝게 비추어 줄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칠일 월요일. 푸른 숲이 뿌리를 단단히 내려 거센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듯 오늘은 가족과의 시간이 나에게 평온을 선사하는 날이로다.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사랑 속에서 나의 마음도 단단히 자리 잡고 소소한 일상의 대화가 따뜻한 위로가 될 것이다. 바쁜 삶 속에서도 잠시 멈춰 가족의 손을 잡고 함께하는 순간 그것이 곧 내 삶의 가장 큰 축복임을 깨닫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팔일 화요일.
밤하늘에 가득했던 별빛이 아침이 되어 희미해지듯 오늘은 그동안 쌓인 피로가 천천히 모습을 드러내는 날이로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잠시 숨을 고르며 에너지를 충전하는 것이 중요하다. 강물도 끊임없이 흐르지만 때때로 고요히 머물며 쉼을 취하듯 오늘은 내 몸과 마음을 다독이며 다가올 날을 위한 힘을 비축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구일 수요일 동이 트며 태양이 세상을 환히 비추듯 오늘은 내 능력이 빛을 발하는 날이로다. 그동안 묵묵히 쌓아온 노력들이 드디어 주변의 인정을 받기 시작하며 직장이나 사회생활 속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 겸손한 태도와 꾸준한 성실함이 더욱 단단한 기반을 만들어줄 것이며 오늘의 작은 성취가 내일의 더 큰 기회로 이어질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일 목요일 햇살이 강한 날에는 그늘을 찾아 쉬어야 하듯 오늘은 금전적인 부분에서 신중함이 필요한 날이로다. 뜻하지 않은 지출이 생길 수 있으며 불필요한 소비는 나도 모르게 지갑을 가볍게 만들 수 있다. 흐르는 강물도 막지 않으면 넘치듯 계획 없이 돈을 쓰다 보면 후회가 찾아오니 오늘만큼은 신중하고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하다. 절약과 분별 있는 소비가 다가올 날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일일 금요일 꽃이 만개하여 향기를 퍼뜨리듯 오늘은 사랑의 기운이 가득한 날이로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이 찾아와 가슴 설레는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으며 연인과 함께하는 이들은 서로의 마음이 더욱 깊어지는 계기가 될 것이다. 사랑이란 햇살과 같아 더 많이 나누고 베풀수록 더욱 따뜻해지는 법. 오늘은 상대방에게 마음을 열고 따뜻한 한마디를 건네기에 좋은 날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이일 토요일 맑은 하늘 아래 빛나는 영감이 떠오르듯 오늘은 창의력이 넘치는 하루가 될 것이다. 예술과 기획, 창조적인 분야에서 빛나는 아이디어가 샘솟으며 그동안 고민했던 문제들도 새로운 시각에서 풀릴 수 있다. 마치 그림을 그릴 때 붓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듯 오늘은 나의 생각과 감성이 자유롭게 흐르는 대로 따라가 보는 것이 좋다. 이날 떠오른 아이디어가 미래의 큰 성과로 이어질 수도 있을 것이다.
이 주차 총운. 이번 주는 피로를 풀고 내면의 힘을 다지는 시간과 새로운 인연, 좋은 기회가 함께하는 한 주가 될 것이다. 금전 관리와 신중한 선택이 필요하며 사랑과 인간관계 속에서 따뜻한 에너지를 나눌 수 있는 시기. 마음을 여는 만큼 행복도 커지니 주어진 순간들을 소중히 간직하며 자연스러운 흐름을 따라가길 바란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삼일 일요일. 먼 길을 떠난 새가 다시 둥지로 돌아오듯 오늘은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날이로다. 오랫동안 기다렸던 연락이 오거나 기분 좋은 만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다. 특히 대인관계 속에서 긍정적인 기운이 흐르며 지인들과의 관계가 더욱 단단해질 것이다. 행운은 예상치 못한 순간에 찾아오니 오늘 하루는 열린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며 좋은 기운을 맞이할 준비를 하라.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사일 월요일. 나무가 뿌리를 내리고 서로의 가지를 맞닿으며 한 그루의 큰 숲을 이루듯 오늘은 주변 사람들과 신뢰를 쌓기에 좋은 날이로다. 대화 속에서 서로를 이해하며 마음속 깊은 이야기들이 따뜻한 공감으로 이어질 것이다. 신뢰는 작은 말 한마디, 소소한 배려에서 시작되는 법이니 오늘은 가까운 사람들에게 진심 어린 관심과 애정을 표현해 보자. 그리하면 인연의 나무는 더욱 튼튼히 자라 언제까지나 푸르른 그늘을 만들어줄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오일 화요일. 새로운 길이 눈앞에 펼쳐지듯 오늘은 나의 결정력이 빛을 발할 날이로다. 마음속에서 망설이던 일도 오늘만큼은 과감하게 선택하고 나아갈 때다. 기회란 바람처럼 스쳐 지나가지만 준비된 자만이 그 바람을 타고 더 높이 날 수 있으니 내 앞에 주어진 선택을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의 한 걸음이 내일의 더 큰 성장을 위한 디딤돌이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육일 수요일. 맑았던 하늘이 갑자기 흐려질 때가 있듯 오늘은 뜻하지 않은 변수가 생길 수 있는 날이로다. 예상치 못한 변화가 흐름을 방해할지라도 바다는 바람에 따라 물결을 조절하듯 나는 유연한 태도로 상황에 대처하면 된다. 변화는 때로는 불안하지만 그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할 수도 있는 법. 흐름을 거스르기보다 그 안에서 나에게 유리한 길을 찾아보자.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칠일 목요일. 밤하늘의 별이 더욱 선명하게 빛나듯 오늘은 운이 상승하는 날이로다. 사업이나 투자와 관련된 일이라면 긍정적인 신호가 보이기 시작할 것이며 금전적인 기회도 손을 뻗으면 잡힐 수 있다. 다만 운이 좋다고 방심하지 말고 차분한 마음으로 현명한 결정을 내릴 것.
오늘 내리는 선택이 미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팔일 금요일. 푸르른 나무도 바람에 흔들릴 때가 있듯 오늘은 몸과 마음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한 날이로다. 무리한 일정이나 과도한 부담은 몸과 정신을 지치게 만들 수 있으니 휴식이 필요한 순간을 놓치지 말 것. 건강이란 강한 바위처럼 보이지만 한순간의 소홀함이 균열을 만들 수도 있다. 오늘은 자신의 몸을 돌보고 충분한 휴식을 통해 다가올 날을 위한 에너지를 채우는 것이 필요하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십구일 토요일. 태양이 하늘 높이 떠올라 세상을 밝히듯 오늘은 나의 능력이 빛을 발할 날이로다. 그동안 쌓아온 실력과 노력이 이제는 세상에 드러날 준비가 되었다. 자신을 숨기지 말고 당당하게 나아갈 때 기회가 찾아오리라. 오늘만큼은 겸손보다는 자신감을, 망설임보다는 도전을 선택할 것. 나의 빛이 더 멀리 퍼져나가도록 스스로를 믿고 한 걸음 나아가라. 삼 주차 총운. 이번 주는 선택과 변화를 마주하는 시기. 기회는 찾아오지만 그 기회를 잡는 것은 오로지 나의 몫이로다. 자신감을 가지고 나아가되 때로는 변화를 받아들이며 유연하게 대처할 것. 건강과 인간관계를 소홀히 하지 않는다면 모든 것이 원하는 방향으로 흐를 것이다. 새로운 가능성이 피어나는 한 주, 조화로운 마음으로 나아가길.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일 일요일 곡우절기. 비가 내려 땅을 적시고 그 위에 풍요로운 곡식이 자라나듯 오늘은 재물운과 직장운이 좋아지는 날이로다. 목표를 향한 마지막 걸음을 내딛기에 더없이 좋은 날이니 자신이 해온 노력들을 점검하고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것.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오며 오늘 쌓아 올린 성취는 오래도록 단단한 기반이 되어줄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일일 월요일. 가장 가까운 사람이 때때로 가장 깊은 오해를 만들기도 하듯 오늘은 신중한 대화가 필요한 날이로다. 감정이 앞서기보다 상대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보면 서로의 간극이 좁혀질 것이다. 모든 관계는 물과 같아 흘러야만 맑아지니 마음을 닫기보다 대화를 통해 더 깊은 신뢰를 쌓을 것. 오늘의 배려가 내일의 든든한 인연으로 이어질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이일 화요일. 새로운 지식이 샘솟듯 오늘은 학습의 기운이 가득한 날이로다. 무언가를 배우고 익히기에 최적의 순간이니 시험을 준비하거나 중요한 공부를 진행한다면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이다. 노력한 만큼 빛을 발하는 날이니 지금의 집중이 앞으로의 성장으로 이어질 것이다. 지혜는 시간이 지나도 나를 떠나지 않는 보물이니 오늘 하루는 스스로를 단련하는 데 온 힘을 다하라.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삼일 수요일 단단한 약속이 오가는 날이로다. 오늘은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를 성사시키기에 좋은 기운이 흐른다. 서류를 작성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데 운이 따라줄 것이니 신중하게 판단할 것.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 먼저 찾아오는 법. 오늘 내리는 결정이 앞으로의 안정과 성공으로 이어질 것이다. 믿음을 주고받되 세부적인 부분까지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사일 목요일 노력은 결코 배신하지 않으니 오늘은 지난 시간 동안의 성실함이 인정받는 날이로다. 직장이나 사회적인 자리에서 그동안의 헌신과 노력이 결실을 맺으며 주변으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다. 묵묵히 걸어온 길이 헛되지 않았음을 깨닫고 더욱 자신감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라. 자신의 가치를 증명할 수 있는 날이니 더 높이 올라갈 기회로 삼을 것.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오일 금요일 새로운 길이 열리는 날이로다. 기다리던 기회가 찾아오거나 예상치 못한 제안이 들어올 수 있다. 작은 변화가 더 큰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마음의 문을 열고 다가오는 가능성을 놓치지 말라. 때로는 알지 못한 길을 걷는 것이 더 큰 성공으로 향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새로운 시작을 만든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가족이라는 울타리 속에서도 때때로 불꽃이 튀듯 오늘은 가까운 이들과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이로다. 작은 오해도 쉽게 커질 수 있으니 침착하게 대화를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문제는 금세 해결될 것이며 갈등을 넘어서면 더욱 단단한 유대가 형성될 것이다. 사랑은 말로 전할 때 더욱 빛을 발하는 법. 오늘은 따뜻한 한마디로 평화를 되찾아라. 사주차 총운. 한 주 내내 성장과 성취의 기운이 흐르니 배움과 도전, 새로운 기회를 맞이하기에 최적의 시기. 하지만 가족과의 관계를 신중히 다루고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집중해야 한다. 끝으로 과도한 피로는 방치하지 말고 적절한 휴식을 통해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한 걸음씩 나아가며 이 봄의 마지막을 뜻깊게 마무리하길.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칠일 일요일 햇살이 대지를 비추듯 오늘은 금전운이 강하게 흐르는 날이로다.
투자나 쇼핑을 하기 좋은 날이며 현명한 선택을 한다면 앞으로의 재정적인 흐름도 더욱 안정될 것이다. 다만 순간적인 충동보다는 깊이 있는 판단을 바탕으로 결정을 내릴 것. 돈은 흐름이 중요하니 오늘의 선택이 미래의 재물을 부르게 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팔일 월요일. 잔잔한 바다도 때때로 쉼이 필요하듯 오늘은 몸과 마음을 재정비해야 할 날이로다. 그동안 쌓인 피로가 한꺼번에 몰려올 수 있으니 무리한 일정보다는 컨디션 조절에 신경 쓸 것. 바쁜 삶 속에서도 휴식이 있어야 더 멀리 나아갈 힘을 기를 수 있다. 오늘 하루는 몸을 쉬게 하고 마음도 여유를 가지며 다가올 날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할 것. 이천이십오년 사월 이십구일 월요일. 바람이 방향을 바꿀 때 배의 돛도 조심스럽게 조정해야 하듯 오늘은 신중함이 요구되는 날이로다. 급하게 결정한 일은 예상치 못한 파도를 부를 수 있으니 모든 선택 앞에서 한 번 더 생각해 볼 것. 겉으로 보기에 좋은 기회도 속을 들여다보면 다른 모습일 수 있나니 차분한 마음과 냉철한 판단이 오늘의 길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 것이다. 서두르지 않는 것이 곧 지혜이며 차분한 선택이 내일을 더욱 빛나게 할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삼십일 화요일. 구름이 걷히고 햇살이 강하게 비추듯 오늘은 운이 크게 들어오는 날이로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한다면 주저하지 말고 과감히 나아가도 좋다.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기 시작하며 기다렸던 기회가 문을 두드릴 수도 있다. 강한 운이 흐르는 날엔 자신을 믿고 한 걸음 내디딜 것. 오늘의 결정이 내일의 변화를 불러오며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 것이다. 오 주차 총운. 마무리를 짓는 한 주, 신중함과 결단력이 조화를 이루는 시기. 이십구일에는 조급함을 버리고 깊이 있는 판단을, 삼십일에는 자신감을 가지고 새로운 시작을 맞이할 것. 흐름을 타되 방향을 잃지 않는다면 이제 새로운 계절이 나를 더욱 찬란하게 빛내줄 것이다. 이천이십오년 사월 쥐띠 운세 총운. 빠른 판단력과 기민한 움직임이 쥐띠에게 유리하게 작용하는 한 달. 대인관계와 금전운이 상승하며 특히 직장과 학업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다. 하지만 지나친 조급함보다는 신중함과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기회가 왔을 때는 과감하게 잡되 자신을 돌보는 시간도 놓치지 말 것. 빠르게 움직이되 흐름을 읽으며 현명하게 나아가자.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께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성별, 생년월일, 태어난 시각과 질문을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답글로 명리학을 기반한 사주를 통해 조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더 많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